스드메가 뭔지 몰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 세 개만 이제 완성만 돼도 절반은 끝나지 않았나요, 누나?
사랑받을 수 있다고 여친한테.
아, 돈 많이 드나요?
많이 들지. 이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 이상까지 굉장히 다양해.
네. 어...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다 있어.
신랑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축의금으로 해결됩니다. 뭐 스튜디오를 먼저 잡아야 되냐, 아니면 뭐 드레스를 먼저 해야 되냐, 아니면 메이크업 먼저 해야 되냐, 이거 뭐부터 해야 돼요?
음. 일단 와. 일단 우리한테 와. 많이 보내주세요.
예.
뒤에.
<laughs> 아, 이제 뭐 한 달 전에 와도 돼요?
원가로 다 해드립니다. 내일 당장이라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신상이 계속 나와. 내가 다 골랐는데 신상 또 나오면 얼마나 억울해?
아, 맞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결혼을 준비할 때 스드메를 다 완벽하게 이제 만들어주신 분이 계시는데 정영상 대표님이신데요. 일명 모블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laughs> 자, 모블리가 어, 뭐에 약간 좀 약자죠?
청담 모블리예요. <laughs> 아, 저희 대표 브랜드 모니카 블랑쉬를 줄인 모블, 그리고 모블리.
네, 네, 네.
제가 대장이니까.
자, 일단 뭐 들어가서 얘기 나누실까요?
아, 좋아요. 가시죠.
아, 들어가시죠. 네. 여기, 여기 뭐예요, 여기?
여기 씨뮤지엄이라고 하는 우리 카페야.
네, 네. 아, 이게 손님들을 여기서 맞는구나.
어, 씨뮤지엄.
아, 이렇게 와서 손님들을 여기서 맞는 거예요, 그냥?
어, 우리는 여기서 여러 가지를 해.
응. 어, 어, 음, 음.
촬영도 하고 파티도 하고 안테나 매장.
안테나 매장. 아, 너무 화사하고 지금, 예.
진짜 화사해? 다 정신병원 갔다 그랬던데.
정신병원. 아, 사실, 사실 좀 그런 마음도 조금 있기는 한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우리 대표님한테 바뀌었거든요.
음.
자, 이 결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스드메가 뭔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 세 개만 이제 완성만 돼도 절반은 끝나지 않았나요, 누나?
남자가 스드메 알고 있으면 대단한 거야, 그거.
그죠?
사랑받을 수 있다고 여친한테.
아, 신랑분들 이제 궁금해하는 게 뭔지 딱 압니다, 저는. 돈 많이 드나요?
많이 들지. 아, 근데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다 있어.
그러면 스부터 예, 물어볼게요.
음.
스튜디오가 대략 얼마 들죠? 음.
스튜디오 그냥 원가 공개해도 돼? 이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 이상까지 굉장히 다양해.
네.
그게 딱 정말 납품가.
어, 네. 이십만 원이면은 퀄리티를 뭐 솔직히 좀 말해줄 수 있잖아요. 예.
라이트하고 깔끔하고 단순하고 좀.
요즘은 스튜디오를 안 구하더라도 밖에서도 막 찍잖아요. 셀프 웨딩 해가지고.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뭐 솔직히 특히나 어, 우리 신랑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거는 신부 말 들으세요. 네, 신부가 약간 저렴하게 가고 싶다. 그러면 이십만 원짜리 가면 되고, 신부가 이왕 할 거 돈 쓰자. 어? 백만 원짜리 끌면 되는 거예요.
백만 원짜리 계약하시.
그죠? 자, 그럼 백만 원짜리는 퀄리티가 약간 어떤가요?
해봐서 알잖아.
아, 거기가 거기예요? <laughs> 청담도 한가운데 숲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뭐 그런 느낌이라서 사실 또 우리 신랑분들 이제 결혼하기 전에 돈이 많이 드는 게 이 걱정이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축의금으로 해결됩니다.
결국에는 다 남는다는 얘기까지.
네, 네, <laughs> 맞아요. 이게 다 들어옵니다.
<laughs>
네.
카드 한도만 좀 높여놓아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스튜디오는 그 정도 그렇게 고르면 되고, 오케이.
어, 어. 그치. 고르면 돼. 어.
그러면 좀 드레스 이제 전문 분야잖아요, 누나가.
어.
음.
드레스는 우리 게 예쁘지.
누나 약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여기서 내가 말한 적 한 번도 없는데 모니카 블랑시가 저희 대표 이름이지.
네. 음, 음. 누나가 모니카 블랑쉬 대표잖아요.
아, 내가 대장이지.
대장, 와, 어깨 뽕이 지금 장난 아니죠.
모니카 블랑시.
어깨 여기 지금 뽕이.
오늘 좀 뽕 같은 거 좀 입어. 원래는 가격이 굉장히 다양해.
음.
샵으로 직접 온, 와서 진행을 한다.
음.
그럼 우리는 한 백만 원 초반 정도?
샵으로 올 때 와서 드레스를 빌리고 입고 모든 것이 다 해서 백만 원 초반인 거예요?
그렇지. 백만 원 초반 정도?
네.
옷마다 달라.
네.
브랜드에 따라 다른데 대체적으로 우리 같은 인기 있는 브랜드들, 아, 인기 있는 브랜드들?
네네. 네. 네. 아, 우리 같은 인기 있는 브랜드.
아이고, 이렇게 말하면은
아, 여기 청담동 이십 다시 칠 번지죠? 네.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되게 인기가 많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한 백만 원 초반 정도.
<laughs> 네. 백만 원 초반 정도.
조금 많이 쓴다고 하면 백만 원 중반 정도.
어.
모, 모니카 블랑시는 그래.
어. 이제 웨딩드레스를 총 몇 벌 골라야 되죠?
촬영 때 세 벌, 본식 때 한 벌.
이거 알아야 돼요. 남자들이 어, 결혼하면 그냥 웨딩드레스 한 벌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이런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저도 깜짝 놀랐고, 어, 근데 와서 보시면 이제 누나가 알아서 다 해줘요.
음.
그냥 뭐 이렇게 쉐입, 쉐입 빠져가지고 이렇게 라인 쫙 들어가는 거 이런 거 하나 하고, 그리고 뭐 어떤 거는 화려한 거 한번 하고, 신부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치. 어.
신부가 그냥 이뻐 하는 거는 그냥 그거 찍으면 돼요, 그냥. 그리고 이제 제일 또 중요한 거, 우리 신부가 이제 웨딩드레스 입고 이게 쫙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제일 중요해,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아, 저는 뭐 진심이 우러나와서 너무 이뻐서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남자분들은 어, 눈물을 좀 장전하셔야 됩니다.
연기를라도 꼭 해야 돼.
그러니까 아니 여기가 근데 진짜로 이쁘긴 진짜 이뻐요.
고마워.
좋습니다. 드레스는 어 이제 촬영 때 세 벌, 그리고 본식 때 한 벌.
그치? 정말.
그렇죠. 네.
거기다가 옵션 있어. 이 부, 이 부 했잖아.
옵션.
이 부 드레스는 별도야.
맞다, 이거.
<laughs> 그것도 한 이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사이?
네.
옷마다 달라.
한 벌 빌리는데, 와.
어, 근데 참고로 그때 입었던 건 좀 좋은 거였어.
네. <laughs> 어, 결혼식 끝나고 이제 돌면서 이제 입는 드레스를 말하는 거예요.
<laughs> 맞추고.
이 신랑분도 모르니까 이렇게 좀 떠먹여줘야 돼.
맞아.
이렇게 숟가락 떠.
애프터 드레스라고.
약간 어떻게 보면 초럭셔리 가격이잖아요, 그죠?
응. 어, 어, 그치.
여기 청담동 여기 이십 다시 칠 번지죠?
이십사 칠 번지.
이십 다시 칠 번지, 여기 청담동 이십 다시 칠 번지 제일 약간 레벨로 높은 느낌이거든요. 드레스 끝났고 마지막 메이크업.
했고 메이크업. 메이크업은 얼굴에 따라 달라.
네.
어울리는 컨셉들이 다 다르잖아. 귀여운 스타일, 화려한 스타일, 뭔가 섹시한 스타일, 뭐 심플한 스타일 다르단 말이야.
예. 아, 그렇죠. 이게 또 이제 신부 말을 정말 잘 들어야 되는 게 신부님이 또 어떻게 생기셨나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겠죠, 그죠?
그렇지. 그렇죠.
어, 네. 네.
가격이 그것도 굉장히 다양해. 요즘에 그냥 좀 인기 있는 곳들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십에서 한 팔십만 원까지 다양해.
음. 음, 음, 음. 오, 네. 네.
스튜디오도 뭐 싸게 한다 그러면 이십, 삼십짜리도 있다 했잖아.
네네네.
메이크업도 마찬가지야. 뭐 드레스도 물론 우리 거 말고 다른 데는 더 저렴한 데도 있겠지?
어. 네.
심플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예산을 적게 잡아서 라이트하게 하는 그런 데를 또 잘 고르면 되는 거지.
그렇죠. 네. 그렇죠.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게 왜 이렇게 뭐 비싸냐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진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정, 신부가 하고 싶다면 그냥 해주시면 돼요, 쿨하게.
음, 멋지다. 너무 많이 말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네, 누나 이 링크 걸어 놓으시고 누나, 누나한테 바로 디엠 오게 해가지고.
알겠어. 많이 보내주세요, 뒤에.
예. <laughs> 아, 이제 뭐, 자, 이제 어, 신랑분들이 이제 스드메를 준비하면 뭐, 뭐, 뭐부터 준비해야 될지 굉장히 모르거든요.
원가로 다 해드립니다.
이 뭐 스튜디오를 먼저 잡아야 되냐, 아니면 뭐 드레스를 먼저 해야 되냐, 아니면 메이크업 먼저 해야 되냐, 이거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뭐부터 해야 돼요?
일단 와. 일단 우리한테 와.
그렇죠. 일단 디엠 보내, 그냥. 어.
어, 일단 디엠 보내든 와.
<laughs> 어.
오시면 내가 딱 이렇게 사진이랑 다 이렇게 얼마입니다. 다 보여줘.
아, 그러니까.
고르면 돼. 그때 딱 보고 마음에 든 거 골랐지, 너도. 신부가 마음에 든 거 딱 고르면 돼.
그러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드레스 우리가 입혀드려.
어, 예.
그냥 카드 결제 좀 해드립니다. <laughs> 어, 현금 영수증 해드려요.
<laughs> 예, 이제, 예, 난 결혼식 날 잡고 한 언제, 아까 몇 개월 전부터 준비해야 돼요? 네.
날 잡으면 바로 와. 왜냐면 바빠.
어.
인기 있는 데들은 예약이 마감이야. 몇 달 전 가도 스케줄을 잡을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일단 날짜 잡으면 바로 와.
아. 네. 아.
그러면 다 스드메 딱 해서 진행 바로 하면 날짜가 창창창창 나오지.
어, 네. 네. 아, 그러면은, 어, 결혼식 날짜에 상관없이 일 개월 전에, 한 달 전에 와도 돼요?
아, 급하면 한 달 전이라도 내일 당장이라도 할 수 있어. 대신 스케줄이 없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것 뿐이지 할 수는 있어.
오. 아, 예.
인기 있는 데들은 빨리 마감되니까 선택의 폭을 넓히려면 빨리 오는 게 좋지.
아, 미리. 아, 네. 망설일 거 없이 그냥 방금 말했던 것처럼 사실 저도 간단했거든요. 누나한테 연락을 한번 하니까 그냥 다 해결됐잖아요.
그치.
그죠?
일사천리로 축축축축.
근데 중간중간마다 그냥 몇 시에 와달라고 하면 가, 가서 그냥 보고 카드 결제하고, 네, 그것만 하면은 신랑분들은 됩니다.
음. 어. 어, 그렇지. 캐시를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카드 한도를 높게.
<laughs> 어, 그러면 누나 그럼 드레스는 그럼 언제쯤 고르는 거예요?
촬영 날짜 딱 정하고 본식 날짜 정해지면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사이에 고르면 돼.
네. 네.
뭐 임신을 했거나 다이어트 계획이 있는 사람들은 한 일주일 전에.
음. 네. 일주일 전에.
몸이 변하니까 세 달 전에 와서 가봉을 하거나 이러진 않아.
그래, 미리 왔다가 괜히 살쪄가지고 이제 잘못되면 또 그러니까.
아, 그렇지. 그리고 신상이 계속 나와. 내가 다 골랐는데 신상 또 나오면 얼마나 억울해?
아, 맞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약간 결혼식 날 얼마, 얼마 안 남아서 그죠 와가지고 또 이쁜 거 있다 해서 나왔다 해가지고 보니까 어, 또 이쁜 거예요, 그게.
응. 응. 그치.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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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때 또 맞춰가지고 또 했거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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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무조건 이제 신부가 마음에 드는 쪽으로.
어.
말할 것도 없고 이제 커피 다 식었으니까 저희 바로 가시죠 이제.
그치. 우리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볼까?
예, 가시죠. 네, 그렇습니다.